안녕하세요. 매쓰원 총괄본부장 조형래입니다. 부여받으신 원장님 아이디를 쓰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보통 영어 문자 두 개랑 숫자 하나, 그리고 영어 문자 숫자 두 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이렇게 학생 관리 쪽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 있는 설정 관리에 보시면 선생님 관리, 반, 계정 관리가 나와 있는데 원장님 아이디에서는 특별하게 할 건 없고요. 선생님 관리와 반 계정 관리만 해주실 수 있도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선생님 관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무료로 드리는 아이디는 상품명 MO고요. 학생 5명까지 쓸 수 있는 거고요. 강사는 1명 쓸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되어 있고요. 남은 기간 12일 남았네요. 그러니까 보통 한 2주 정도 저희가 무료 테스트를 드립니다. 강사가 지금 나와 있고요. 밑에는 관리자인 원장님이 나와 있습니다. 수정을 누르시면 강사 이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강사 이름을 조형래 이렇게 바꿔주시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조형래로 바뀌게 되고요. 반 계정 관리도 반이 지금 저희가 A반 이렇게 돼 있는데 수정을 누르셔서 매쓰원 반이라고 하면 매쓰원 반 이렇게 특이사항 같은 거 적어주시고 만들어주시면 매쓰원 반의 조형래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게 돼 있습니다. 이상 원장님 아이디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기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매쓰원 총괄 본부장한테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